네, 로그 함수의 그래프 바라봅니다. 먼저 어떤 거냐면, 아, 여기 좌표를 요거로 잡을게요. 네, 이렇게 그래프가 되어 있으면 x축 y축 되어 있으면 보세요. 먼저 어떤 그래프냐면요. y는 로그 뭐를 밑으로 한 삼을 밑으로 한 x라는 그래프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일 콤마 영, 그 다음에 삼 콤마 일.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우린 다른 거 필요 없이 두 점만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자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그래프가 x 대신에 뭘 썼어? 그렇죠. x 플러스 일을 썼죠. 그러니까 얘가 왼쪽으로 한 칸 가겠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한 칸 가고 거기다 플러스 이를 썼으니까 위로 두 칸 가겠죠. 그러니까 왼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왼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가는 그러한 그래프이다. 짠짠짠짠짠짠짠. 이러한 그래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점근선은 당연히 점근선은 당연히 그렇죠. 얘가 영, 즉 x 플러스 일이 뭐라고요? 이게 영이라고요. 아주 간결하죠? x 플러스 일이 영. 다시 말하면 x는 마이너스 일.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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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x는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고, 당연히 그러니까 당연히 정의구역이 그렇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써놓고요. 어, 네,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또 얘는 어떤 그래프냐면요. y는 로그 삼을 밑으로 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썼네? 그러니까 봐. 요 x 값이 뭐가 돼야 돼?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값이 돼야 되잖아요. 다시 말하면 요거죠, 요거. 요, 요, 요쪽에 있는 놈이 요렇게, 요렇게 오고. 그래서 여기서 일, 이, 삼. 밑에가 삼이니까 삼일 대 일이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일 대 일이 되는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그려지는, 지는, 지는데, 거기서 뭐라고요? 그렇죠. 이걸 한 칸 밑으로 내려버린 것이죠. 뭐라고요? 한 칸 밑으로 내렸습니다. 한 칸 밑으로. 자, 내가 내린, 내립니다. 나 잠깐 내려와봐. 이것도 잠깐 내려와봐. 해서 밑으로 내린 형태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요. 그러니까 정의구역은 뭐다? 영보다 작다. 정의구역은, 자, 정의구역은 영보다 작다. 됐어? 그 다음에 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고, 실수 전체 집합이고, 그 다음에 점근선은 얘가 영이면 그거로 끝이죠. 이게 점근선이죠. 그래서 x, 마이너스 x는 영 이렇게 쓰지 않죠. x는 영이라고 써주면 thank you. 네, 다시 말하면 y축이 되겠습니다. 끝이네. 자, 그럼 밑에 것도 한번 바라보죠.
밑에 거, 자, 보이시는지요? Y는 이를 밑으로 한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식이. 아, 이 식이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이 식이 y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사 엑스, 어, 사로 묶어버려. 사로 묶어버리니까 어떻게 돼버려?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여기 플러스 일 이렇게 됐죠? 근데 이걸 이따위로 놓는 것이 아니오라. 아니오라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사. 그 다음에 뭘 써? 그렇죠. 더하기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엑스 마이너스 이를 쓰고 플러스 일이니까 얘가 얼마야? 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엑스 마이너스 이 쓰고 여기 이니까 플러스 삼. 얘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이걸 x축으로 얼만큼? 이만큼. x축으로 이만큼. m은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y축으로 n만큼. n은 삼. 뭐라고? 두 개 더하라고? 정답 오. 풀이 끝. 이건 뭐 그래프도 그리지 않겠습니다. 너무 쉬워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밑에 있는 문제도 다 똑같은 문제니까 내가 백이십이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백이십이. 아니야. 다 할 거야. 갑자기 다 하고 싶어졌어요. 네. 네. 그냥 다 하고 싶어졌어요. 잠시만요. 이거는 그래프가 뭐가 되냐면 y는 로그 뭐를 밑으로 한 이분의 일을 밑으로 한 x의 그래프죠. 그럼 이거를, 이걸 기본적으로 요 점 지나고 그 다음에 한 칸 갔을 때, 네, 그 다음에 네 칸 갔을 때 두 칸. 이, 이, 이 그래프가 원본 아니야? 이 그래프를 기준점으로 해서 x축으로 얼마? 네, 왼쪽으로 두 칸, 왼쪽으로 두 칸, 점근선 이쪽으로 깔게. 왼쪽으로 두 칸, 그 다음에 위로 한 칸. 이런 그래프죠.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요렇게 되고 얘는 여기서 요렇게 되고 얘는 여기서 요렇게 되니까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냐면 바로 이러한 그래프죠. 딴딴딴딴딴딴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되지 않겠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정의구역은 뭐다? 그렇죠. 정의구역은 여기 봐봐. x 플러스 이 있죠. 요 진수 얘가 영보다 크다. 다시 말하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그 다음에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이, 바로 이 선, x는 요 선, x는 마이너스 이가, 그 다음에 치역은요. 당연히 실수 전체의 집합 끝냅시다. 요렇게 해놓고요. 다음 두 번째 봅니다. 두 번째 y는 이분의 일을 밑으로 한, 아, 요거 우리 뭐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죠. 로그 뭐라고? 이분의 일을 밑으로 한 마이너스 x이다. 마이너스 x. 그러면 원래 이게 플러스 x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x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프가 이렇게 잘려 들어오는 것이죠. 거, 그걸 어떻게 한다고? 밑으로 두 칸 내리면 되죠. 밑으로 두 칸 내려버리면, 밑으로 두 칸 내려버리면 풀이가 끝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래프가 짠짠짠짠짠짠 딴딴딴딴딴딴 이러한 그래프가 되지 않겠습니까?
끝났죠? 네. 정의구역은 뭐다? 마이너스 x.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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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영보다 크다. 다시 말하면 x는, x는, 아이고, 이런, 뭐야, 이거, 이거. 영보다 작다. 정신 안 차리지. 정신 안 차리지. 자, x는 영보다 작다. 이게 끝이고요. 그 다음에 점근선은 당연히 x는 영. 다시 말하면 y축이 되겠고요. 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 되겠습니다. 풀이 끝. 네, 어쨌든 그림 그리는 걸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왜 자꾸 하냐면요. 이걸 좀 제발 그 좀 부담스러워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야. 다시 말해. 자, 요거 봐봐. 이거는 뭐냐면 y는 로그 이분의 일을 밑으로 한 x라는 그래프가 있었다고 쳐봐. 그럼 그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러한 그래프가 되는 건데 그 그래프에다 마이너스를 붙였어. 마이너스를 붙였다는 건 뭐야? 마이너스를 붙였다는 것은. 그렇지. 이걸 다시 네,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되죠. 근데 우리가 그러지 말자고. 어떻게 하냐면 봐봐. 여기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었다라고 치면은 이 마이너스를 우리는 항상 이렇게 여기다가 갖다 놨잖아. 근데 여기다 갖다 놓지 말고 진수에다 갖다 놓지 말고 밑에다 갖다 놔보자고. 그러니까 y는 로그 이분의 일을 밑으로 여기에 마이너스를 갖다 놔버리죠. 이 마이너스가 일로 들어왔단 말이야. 어? 지금 내가 이 식 전체를 다 써줘, 써드렸다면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갖다 주면은 얘가 뭐가 돼버려. 그렇지. 얘가 우리가 가장 눈뜨기 편한 이가 돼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엄청 편한 식으로 갑자기 확 바뀌어버리는 거야. 이 복잡한 애가 아, 이 마이너스 어떻게 할까? 여기다 갖다 대면서 어이씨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하우 지랄이지. 아, 이 지랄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되지. 약간 좀, 좀 부담스럽지. 그런데 이게 밑으로 들어가니까 갑자기 어때? 어우, 너무 산뜻하죠. 네, 그렇게 하시라고요. 밑으로, 밑으로 들어오시라고요. 밑으로. 알겠지? 우리가 편한 쪽으로 자꾸 편하게 해석하자고. 그러니까 이 그림을 그리는 거는 원래 이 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이러한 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이 그림이 x축으로 얼만큼 세 칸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점근선이 여기 이렇게 잡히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러한 그림으로 으이샤 이러한 그림으로 바뀌어 나가는 것이다. 네, 누구세요? 네, 정의구역은 x는 삼보다 크다. 이게 정의구역이 되는 것이고요. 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고, 그 다음에 네, 점근선은 x는 삼, 요선 누구세요? x는 삼, 풀이 끝. 요렇게 하겠습니다. 됐죠? 충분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풀고 그만할게요. 요거 하나만 풀고 로그 삼을 밑으로 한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이거일 때 아까랑 똑같은 얘기를 지금 다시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요 식을 우리가 다시 보자고. y는 로그 삼을 밑으로 한 이십칠? 이십칠 어디서 많이 보던 앤데 야, 이십칠 잠깐 나와봐. 그러면 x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삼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얘가 우리가 다시 쓰이는 거죠. 그래서 로그 삼을 밑으로 한 이십칠 그리고 더하기 로그 삼을 밑으로 한 x 플러스 삼분의 일. 이거 이따위로 쓰면 안 돼. 항상 진수 가로 치는 거 이거. 이거 가로. 이거 가로 안 쳐가서 주관식에서 찡찡거리고 다 박살나 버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이거 이 선생들이요. 아, 선생님들이, 내가 선생이라는 표현을 한 적이 없어. 지금 평생. 선생님들께서 요런 걸 굉장히 주의 깊게 바라보신다라는 거죠. 누구세요? 삼입니다. 삼. 로그 삼을 밑으로 한 x 플러스 삼분의 일 가로치고 누구세요? 플러스 삼. 요렇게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봐. x축으로 얼마만큼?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만큼. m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y축으로 n은 얼마죠? 삼만큼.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곱하니까 정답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해볼만 하죠? 그리고 이왕에 한 거 그래서 하나를 빼먹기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마저 하겠습니다. 속으로 막 욕하시는데 아니에요. 욕하지 마시고요. 네, 우리 다 같이 잘 해봅시다. 함수 y는 오분의 일을 밑으로 한 x야. 이거의 그래프를 x축으로 대칭 이동한, 자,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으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쓰면 되는 거죠. 로그 오분의 일을 밑으로 한 x. 여기까지 됐어. 됐, 됐어. x축 방향으로 이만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럼 x 대신에 뭘 써? x 마이너스 이지 뭐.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썼단 말이야. 썼단 말이야. 평행이동한 식을 구하라. 이 식이야. 근데 이렇게 쓰면 기분 나쁘죠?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요. 마이너스를 전체를 갖다 y는, y는 자, 마이너스 로그 뭐를 밑으로 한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밑으로 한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자, 마이너스 전체로 곱했습니다. 이렇게 써줄 수도 있고, 있고 또 하나 마이너스가 어디로 들어가? 밑으로 들어가. 아까 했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y는 로그 뭐를 밑으로 한 오를 밑으로 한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가장 눈뜨기 편한 식으로 네, 제시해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십사 페이지 끝.